인터넷에서 한 글을 본 게 있는데 이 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남이 새벽 기도에 못 나오는 것은 게으르기 때문이고 내가 새벽 예배에 못 나가는 것은 워낙 바쁘기 때문이다. 남이 눈물로 기도하면 유별난 신앙이고 내가 눈물로 기도하는 것은 간절한 마음 때문이다. 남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것은 기복신앙이고 내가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것은 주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이다. 남이 결혼식에 참가하기 위해서 주일을 지키지 못하면 신앙이 자라지 못하기 때문이고 내가 주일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가족 구원을 위한 지혜 있는 처신이다. 남이 예배에 참석하지 않으면 신앙이 없기 때문이고 내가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는 믿음 때문이다. 남이 교회에서 직분을 받으면 아니 벌써 하고 내가 직분을 받으면 이제야 라고 생각한다. 남이 예배 시간에 졸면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는 말이 생각이 나고 내가 졸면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는 말씀이 생각이 난다. 여러분, 우리는 왜 이토록 다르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바로 내 자신과 남을 대하는 태도, 그 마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이 아들 집에 놀러 갔습니다. 근데 이 식사 후에 아들이 이 주방에서 이 설거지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머니가 화를 났습니다. 어휴, 저런 못난 놈, 지지리도 못나서 왜 남자가 설거지를 하고 있어? 라고 이제 어머니가 얘기는 못하지만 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마음의 상처를 받고 딸의 집에 갔는데 갔더니 사위가 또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마음이 무척 기쁘면서 이런 생각했습니다. 어휴, 그래, 우리 딸이 시집을 참 잘 갔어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항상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나에 대해서는 관대하지만 남에 대해서는 관대하지 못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내로남불. 무슨 말이죠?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내 자신에 대해서는 관대하지만 남에 대해서는 관대하지 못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의 이 말씀은 우리 성도들에게 어떠한 사랑이 담긴 비판을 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말씀이 아닙니다. 자기의 문제를 깨닫지 못한 채 사랑과 용서가 없는 잔인한 그러한 판단과 정죄를 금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은 정당한 비판을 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단을 분명하게 분별하고 또한 그것을 걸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또 죄에 대해서 경계하고 악한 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판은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남을 사랑하지 못하고 오히려 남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 악한 태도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은 정말 남을 비판하는 삶이 아니라 그 삶 속에서 그들을 포용하고 그들을 안아줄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성도는 남을 비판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아야 하는데, 그럼 우리가 그 비판하는 삶보다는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가지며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는 바로 비판의 악순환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 중에 미워하면서 배운다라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녀는 아버지를 미워하면서 그토록 싫어하던 그 아버지의 모습을 닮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를 키우면서 남편이나 아내의 흉을 보아서는 안 됩니다. 결국 자녀들이 그 삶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자녀 앞에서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이 자신의 의를 드러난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지혜를 드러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그러한 모습을 보며 살아가는 자녀들 가운데서 세상적으로 비판적인 생각을 가지고 공격적인 그러한 자녀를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교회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비판하는 성도는 결국 자신을 욕되게 하는 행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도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를 비판하는 성도는 또 누군가를 비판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공동체는 서로서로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러한 문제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에 대해서 너무 비관적이고 또 비판적이고 냉소적인 태도는 성도가 조심해야 할 모습입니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 오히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가운데 어떠한 잘못된 부분들이 보인다면 여러분 정말 그 교회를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도록 우리는 먼저 기도하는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비난과 정죄를 하는 것은 성도다운 모습이 아닙니다. 사실 비판을 잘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어떠한 일이든지 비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좋게 시작한 그러한 대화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그 끝은 비판으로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비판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생명을 어쩌면 파괴하는 일입니다. 남의 말꼬리투나 잡고 또 남의 생각을 우리는 비웃어서는 안 됩니다. 남의 말을 듣고 빈정거리지 말고 우리의 이웃을 업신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서로 관용해야 합니다. 가족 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끼리 비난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비난하고 정죄하는 가족은 결국 그 가운데 심한 상처만 주고받게 되어 있습니다. 가족은 비난하는 대신에 사랑과 용서를 베풀어야 합니다. 로마서 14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 있는 형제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지만 그 형제를 비판한 성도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유일한 심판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심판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형제들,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모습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모습 가운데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히려 그 형제의 잘못된 모습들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이웃들을 비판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비판하는 그러한 모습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오히려 서로 관용하며 품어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 그러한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 성도는 비판하기보다는 어떠한 태도를 우리가 가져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문제를 먼저 성찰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서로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은 창조 때부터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지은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왜 이러한 일들을 했냐라고 했을 때 아담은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변명합니다. 창세기 3장 12절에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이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난을 지금 자신이 잘못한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지금 전가하고 있는 이 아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비난은 이 책임을 남에게 돌리고 자신을 피해자로 여기는 정말 비겁한 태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아담은 지금 하와를 비난할 자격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와를 그 유혹으로부터 지켜내지 못한 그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먼저 용서를 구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비판을 받을 사람보다 비판하는 자가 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들에게 관대하고 우리 이웃들에게는 혹독한 잣대를 들이대는 그러한 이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먼저 자신의 문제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자기 문제에 대해서는 관대하기 쉽습니다. 자기를 방어하면서 난 그럴 수밖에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자기 변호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먼저 내 자신에 있는 문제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내가 변하면 상대방을 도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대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바로 잡아 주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비판도 하고 비난도 합니다. 특히 이 바리새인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이웃에 대해서 분노와 적개심을 가지고 그들을 정죄했습니다. 같은 성전에서 세리를 멸시하면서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자랑을 합니다. 누가복음 18장 11절에서 12절에 보면 이 바리새인이 같은 성전에서 세리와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은 이 바리새인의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세리는 눈을 감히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소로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오히려 이 세리가 하나님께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 먼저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십시오. 성도는 자신의 문제를 먼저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이 받은 자비와 또한 그 긍휼로 이웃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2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행위는 결국 자신을 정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난하는 일을 자신이 또한 동일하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남을 판단하게 될 때 우리는 먼저 내 자신의 문제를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문제 있는 사람이 또 같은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에 대해서 예민하게 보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만한 그러한 사람이 교만한 자를 정죄하는 것입니다. 게으른 자는 그 게으른 자의 모습을 보면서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색한 자가 인색한 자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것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을 먼저 정죄하기 전에 내 자신의 모습을 먼저 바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그 문제들, 내 안에 있는 이 죄악들을 먼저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우리가 가지고 또한 우리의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는 비판하기보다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가지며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이웃의 문제를 고쳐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웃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비판하기보다 격려를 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의 먼저 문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 베풀어 주신 은혜와 긍휼을 내가 먼저 맛보았기 때문에 그 이웃들을 격려하고 그 이웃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4절, 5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 눈 속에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어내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기서 중요한 원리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먼저 자신의 들보를 빼낸 후에 형제의 티를 빼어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형제를 어떻게 정죄하기보다는 관대하게 대하며 그 문제를 이겨내도록 도와주라는 뜻입니다. 비판은 순전히 자신 개인의 그러한 의견을 가지고 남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러한 비판이 독단적이고 정죄하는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그러한 모습 속에서 결국 상대방은 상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욥기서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거기서 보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욥의 친구들이 욥을 도와준다, 욥을 위로하기다라고 와서 찾아왔지만 결국 그 친구들이 하는 것은 자신의 그러한 생각과 기준을 가지고 오히려 욥을 위로한다는 그러한 명목하에 욥을 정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들은 욥은 얼마나 마음에 큰 상처가 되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우리도 서로의 자기 자신의 어떠한 신앙적인 기준, 신앙적인 그러한 경험, 이 지식을 가지고 쉽게 판단하게 됩니다. 자신의 이러한 신앙의 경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신앙의 기준이 절대적인 옳은 것으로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게 될 때 교회는 갈등의 늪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짓는 일이 아니라면, 그것이 정말 비성경적인 그러한 것이 아니라면 우리 성도들의 성숙과 생활의 편의에 따라 그것을 결정하도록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 간의 관대한 태도를 우리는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진리를 벗어나거나 그것이 무엇인가 명백한 죄를 짓는 길이라면 당연히 권면하고 경고해야 합니다. 그러한 말도 어떠한 비난적인 말을, 그리고 직접적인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 가운데서도 사랑 안에서 그들을 권면하고 그들을 일으켜 세워야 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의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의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희 자신을 살펴보아 너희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죄한 일이 드러난 형제라도 온유한 심정으로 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를 잡아주고 또 내 자신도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교회가 서로 거룩하고 성숙하게 하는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키우면서 남의 흉을 보지 말라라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남의 아이의 흉을 봤는데 내 아이에게서 그 흉을 받던 그러한 모습들이 내 아이가 어쩌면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입장에 되어보지 않고서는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쉽게 이해하기 해서는 안 됩니다. 혹시 한 성도가 어떠한 유혹에 빠졌다고 합시다. 그런데 여러분, 그 유혹에 빠지기까지 그 성도가 우리가 얼마나 또 치열하게 또 싸웠는지, 그 사실을 벗어나기 위해서 얼마나 또 치열하게 싸웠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빠진 성도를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는 다시금 그가 일어나서 그 유혹과 싸워서 이겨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를 부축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향하여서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정죄하던 사람들을 다 보내신 후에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11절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랑의 용서가 넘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모든 죄에서 일으켜 주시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모든 악과 싸워서 이겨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러한 비난과 정죄는 사라져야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통치할 때 이스라엘은 암몬과 전쟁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늦게까지 잠을 잔 후에 저녁 때에 이 옥상에서 어슬렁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목욕하는 한 여인이 들어왔습니다. 알아보니 충성스러운 신하였던 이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아는 지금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걸고 전투하는 가운데 있었는데 다윗은 그 아내를 자신의 침실로 끌어들입니다. 자신의 욕망에 빠진 다윗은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가 임신한 것을 알게 되자 계략을 꾸밉니다. 전쟁 중에 있는 우리아를 집으로 보내서 아내와 자게 하려고 합니다. 나중에 아이가 태어나도 우리아의 아이인 것처럼 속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아는 그것을 거절합니다. 전쟁을 하고 있는 동료들을 생각하면서 자신의 그 모든 것들을 절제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더욱 악한 일을 계획합니다. 일부러 우리아를 전쟁의 가장 앞선 자리에 배치하여서 그 격렬한 싸움터 속에서 전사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아는 죽게 되었고 이제 우리아의 아내와 1년 가까이 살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이 다윗 왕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나단 선지자가 이 다윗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양과 소가 무척 많은 그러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를 가진 가난한 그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난한 이 사람은 정말 이 양을 정말 자신의 자식처럼 그렇게 아끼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에게 행인이 오자 이 행인을 위해서 이 부자가 가난한 그 사람의 양의 새끼를 빼앗아 가지고 이 자기에게 온 행인에게 베풀어 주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다윗이 분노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나단 선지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사람은 마땅히 죽을 것이야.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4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그 순간 다윗은 자신이 지었던 그 죄를 깊이 깨닫고 회개합니다. 다윗처럼 우리는 남의 죄에 대해서는 예민하게 생각하고 정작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깊이 깨닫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 눈 속에 있는 그 들보는 우리는 보지 못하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면서 펄쩍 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세를 바꾸어야 합니다. 가족에게 상처받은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까? 비난하고 정죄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비난하고 정죄하기 전에 용서하고 관대하게 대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어떠한 상처받은 말과 행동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먼저 내 자신 한번 돌아보시고 그러고 나서 또 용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비난하고 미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비난할수록 더욱 악한 말과 독한 말이 나오게 됩니다. 비난을 멈추고 우린 사랑하고 용서하며 서로를 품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되고 우리의 교회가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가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의 결단이 또한 여러분의 삶을 천국으로 바꾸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결단하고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기보다는 먼저 내 자신을 한번 살펴보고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살아갈 때 그 가운데서 천국의 삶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비난과 정죄보다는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이 사랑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